오늘이 어제와 여상하고 또한 내일도 오늘과 비슷할 겁니다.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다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수계수함을 허락하셔서 새해와 새달과 그리고 새날을 허락하셨습니다. 다 비슷하지만 우리가 이제 한 살씩을 예배당에 와 계시는 이 짧은 순간에 보탰습니다. 더 어른스러워지고 더 성숙해지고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집을 나왔습니다. 아직껏 한 번도 벗어나 본 적이 없는 부모님 설화를 떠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멀리 가보지 못했던 사람이 그리운 고향 산천을 떠나왔습니다. 이 고향을 뒤로 하고 떠나온 지 객지 생활이 20년이 넘었습니다. 20년 만에 결국 다시 그리운 고향 산천을 찾아오는 한 발걸음이 있습니다. 빈손으로 집을 나갔다가 객지 생활 20년 만에 아내도 둘이나 되고 여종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아내 같은 여종들, 그리고 아들을 12를 낳고 딸도 귀한 이 딸 하나를 낳습니다. 이 가족 식솔들을 거느리고, 그리고 갈 때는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당대의 거부가 돼서 많은 재산을 거느리고 집으로 집으로 오고 있습니다. 동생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은 쌍둥이 형은 옛 감정을 버리지 못하고 그대로 품고 이게 무슨 보물이라고, 그리고 자기를 도울 수 있는 자객 400명을 데리고 동생이 오면은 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사태가 여기에 이르자 재간둥이 이 사람도 그냥 있을 수 없어서 비상대책을 도모하는데, 일단은 가족을 다 먼저 보내자. 짐승도 보내자. 나만 제일 후미에 남아서 여기서 한번 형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모셔가자. 그래서 이제 혼자 남아서 밤을 새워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우리 12아이도 내 마음대로 못하는데 20년 동안 떠나 있던 형님을 내 마음대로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좀 잡아주세요. 하나님이 좀 변화시켜 주세요. 그 미운 마음, 그 복수심을 다 좀 빼주세요. 나도 형님한테 가서 실컷 잘못했다고 빌터이니 하나님, 우리 형제 좀 붙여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마 이 사람에게는 있었겠지요. 그리고 그 기도하는 시간에 한 방문자를 만나게 됐는데, 그 방문자는 이 사람의 승부건성이 대단한 줄 알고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서 그의 이 환도뼈를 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은 어긋났다 했는데, 이 어긋났다는 말이 바로 골절됐다는 뜻이고 위골됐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세게 쳤든지 뼈가 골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둘 간에 이런 대화가 오고 갑니다. 날이 새려고 한다. 먼동이 터온다. 나 좀 붙잡지 말고 나 좀 가게 해라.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꼼짝하지 못하고 그대로 붙잡혀 있을 줄 아시오. 반드시 내게 복을 허락해야 됩니다. 너 이름이 뭐냐? 내 이름을 모르시나요? 야곱입지요. 야곱, 그럴싸한 이름이구나. 그러나 다시는 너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지 말아라. 엘사라라고 불러야 된다. 이 엘사라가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건 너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승부에서 이겼다는 뜻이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대체 당신은 누구시지요? 이름이나 알고 지냅시다.
내 이름을 알아서 뭘 하려고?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서 이 야곱에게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형님과의 만남은 정말 기우에 지나지 않았고 은혜롭게 잘 우애 있게 처리가 됐습니다. 형님도 복수심을 풀고 적개심을 풀고 마음을 풀고 400명의 자객은 이제 할 일 없으니 너희들 자리로 돌아가라. 그리고 둘이 하나가 됐습니다. 금년에 우리는 야곱을 롤 모델로 삼아서 순간순간 봄과 여름, 가을과 겨울을 지나면서 끊임없이 야곱을 내 신앙의 바위 얼굴로 삼고 모델로 삼아서 어려움이 있을 때면 이 사람처럼 기도하면서 이기고 승리하고, 특별히 올해는 정말 승리하는 은혜로운 해가 우리에게 허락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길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는데, 첫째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는 말 좀 듣고 싶다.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는 온갖 우리 앞에 산적하게 쌓여있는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되겠다. 이게 오늘 말씀의 요지입니다. 자, 자신과의 싸움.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의 상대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 자신과 싸워서 이기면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절대 다른 사람과 맞짱 뜨지 마세요. 다른 사람과 그냥 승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나를 이기면 다 이기는 건 줄 믿습니다. 잠언 4장 23절 말씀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그리고 그전 성경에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그리고 잠언 16장 32절에 보시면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래서 우리는 금년에 우리는 내 자신과 싸워서 이기는 내 자신의 고집, 아집, 혈기, 그리고 내 자신의 불순종, 내 자신의 이 바보 같고 짱구 같고 어리석은 이 자신들을 패대기를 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관리가 바로 위기 관리예요. 그리고 자기 포기는 결국 인생 포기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의 성패는 자기 관리 유무에 달려 있습니다. 올해는 나를 이기는 해, 나를 뛰어넘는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미국 어느 이 심리 연구가들 기관에서 인간이 미래에 대하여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떤 자세로 살아가는가를 조사한 일이 있었는데, 자, 이 네 가지 타입이 나왔는데요. 첫째는 아무 계획 없이 무계획으로 아무렇게나 살아가겠다. 그렇게 살고 있다. 이게 100명 중에 27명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60명은 그냥 간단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생각은 하고 살아가고 있다. 이게 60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0명은 어떤 계획을 가졌느냐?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이 계획을 바라보면서 산 사람이 10명이었어요. 마지막 남은 사람이 3명이 남았는데 이 3명은 계획을 수립을 하고 메모를 하고 그걸 붙여놓고 실천을 하고 지키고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그런 이 여론조사의 결과와 자신들이 살고 있는 현실이 정확하게 일치했다는 사실입니다. 27명, 27%는 정부에서 주는 생활안정기금을 가지고 지원받아서 사는 하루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똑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부지런히 벌어서 그럭저럭 먹고 사는 중류층이 딱 60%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안정된 일터와 여유 있는 환경을 차지하고 사는 10% 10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3%가 이 사람들이 미국을 주름잡고 미국을 뒤흔들고 미국을 선도해 나가고 그리고 이 미국을 이끌어가는 지도층이 된 것입니다. 이건 아마 그 나라뿐만이 아니겠지요. 우리나라도 중국도 일본도 태국도 프랑스도 영국도 독일도 같을 겁니다.
우리는 일일 지게는 재어줘요, 1년 지게는 재어춘이라. 한 1년의 계획은 봄에 세우고 하루의 계획은 아침에 세운다 했는데, 오늘 우리는 새해 첫날 정말 2017년은 분명한 목표와 계획과 그리고 여러분 프로그램을 가지고 은혜롭게 이 해를 장식하겠다는 각오와, 그리고 이걸 써붙이고 이걸 실천해 나가고 이걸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므로 우리는 3%, 10% 적어도 후진에는 밀리지 않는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경찰의 경쟁 상대는 영국 경찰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요. 농부의 경쟁 상대는 덴마크 농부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과 겨루지 마시고 다른 사람과 다투지 마시고 내 자신과 싸워서 내 자신을 이길 수 있는, 내 자신을 패대기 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우리는 출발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 자신에게 원수는 아무도 없다고 우리는 발견하게 됐습니다. 아무도, 내 자신과의 싸움이다. 나를 이기면 다 이길 수 있다. 나를 이기지 못하니까 어리석은 나, 혈기에 쌓여있는 나, 바보 같은 나, 나만 이기면 다 이길 줄 믿습니다. 아무도 원수 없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셔요. 가슴으로 안으셔요. 어떤 경우에도 내 앞길을 삼겹 사겹으로 가로막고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예배 드리기 전에 제가 드린 말씀처럼 저는 이제 어제 다 용서했습니다. 다 찾아가서 다 용서하고 다 어떤 경우라도 다 공으로 돌려보내겠다. 아무것도 더 원하지도 바라지도 않겠다. 우리 마음속에 주님과 나만 화합하면 인간관계는 다 저절로 화합될 줄 믿습니다. 버리세요. 원수를 버리세요. 버리세요. 미운 사람을 버리세요. 그거 하나도 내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백해무익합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은혜로운 새해를 전진해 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야곱은 하나님과 겨루어도 이기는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을 이긴다는 이 뜻이 무엇인가? 기도로 이기고 순종으로 이기고 그리고 믿음으로 이김으로 결국 하나님을 이긴다는 사실을 확신합니다.
올해가 어제 같고 내일이 오늘 같고 우리의 살아가는 날들이 늘 반복되지만 그래도 새 마음, 새 기분, 새 정신으로 우리 올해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할렐루야. 저도 다시 한번, 여러분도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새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은혜로운 인생을, 그래도 인생은 선하고 아름다운 것, 97세나 되신 연세대학교 김영석 노 교수님이 말한 것처럼, 그분이 책을 써서 내놓은 것처럼 그래도 그래도 인생은 선하고 아름다운 것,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을 이긴 것은 결국 하나님을 이김이었습니다. 모세가 세상의 부귀영화를 이긴 것도 결국은 하나님을 이김이었습니다. 요셉이 세상의 유혹과 정욕을 이긴 것이 하나님을 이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육체의 혈기를 이긴 것이 하나님을 이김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온갖 핍박을 이기는 것도 하나님을 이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쳐서 진 것이 아니라 못 해보겠네, 못 해보겠네, 널 못 이기겠네, 부모가 자식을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 졌다, 너 날 이겼다, 너 이름 엘사라라고 해라. 우리에게 칭찬하는 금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올해 모든 시험을 우리가 이겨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성공하세요. 출세하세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우리는 자신을 이기고 하나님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면 온갖 것은 이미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허락될 줄 믿습니다. 올해도 우리 앞에는 얼마나 많은 시험거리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온갖 시험거리는 원수마귀가 즐비하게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가로내어 있는 시험거리는 무수합니다. 마치 슈퍼마켓이나 백화점 진열장의 상품처럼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길에 무수한 시험거리가 산적했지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굳센 신앙심으로 이겨나갔던 것을 상기하시고 올해 우리는 승리자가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깁니다. 반드시 우리는 개가를 부르는 개선장군이 될 줄 믿습니다.
물질 시험도 이기고 교만 시험도 이기고 음란 시험도 이기기를 축복합니다. 혈기도 이기고 세상의 모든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사탄의 화전을 소멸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받았던 칭찬을 우리도 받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너는 자신을 이겼구나. 너는 하나님도 이겼구나. 너는 사람들도 이겼구나. 결국 온갖 시험도 다 이겼구나. 내가 너에게 상 주리라. 내가 너를 인정하노라. 내가 너를 칭찬하노라. 내가 너에게 예비한 면류관을 주겠다. 이런 하나님의 칭찬이 우리의 칭찬이 되기를, 올해는 승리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